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 하였거나 십팔 절부터만 다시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몰래 도망쳐야겠어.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이었어요. 그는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로마로 도망쳤어요. 그곳에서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됐어요. 바울은 오네시모가 믿음의 형제인 빌레몬의 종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바울은 오네시모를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기로 했어요. 로마법에 따르면 도망친 종이 잡히면 죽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거라고 굳게 믿었어요. 그래서 오네시모를 용서해 줄 것을 바라는 편지를 써서 함께 보냈어요. 사랑과 용서의 이야기로 가득 찬 빌레몬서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떠올리게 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분의 사랑과 용서를 닮아가야 해요.
네, 오늘은 사랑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영화를 한 편 봤는데요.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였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한 남자가 몇 년 동안 몇 년 동안 고생해서 결국엔 감옥에 탈출하는 영화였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 영화를 못 봤을 텐데 아마 지나가는 장면으로 어, 마지막에 가까운 이 장면은 봤을 것 같아요. 그 남자가 비 오는 날 그 어둠을 뚫고 땅굴을 파가지고 그 가까운 좀 이제 그 감옥소에서 좀 많이 벗어난 곳에 땅굴을 파서 바깥으로 탁 나왔는데 진흙탕물에 딱 손을 딱 뻗치면서 하죠. 프리덤! 이렇게 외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유! 난 자유가 됐어! 이렇게 외치는 장면이 있었죠. 너무나도 감동 깊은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이천 년 전에 어떤 사람이 외웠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난 자유다! 라고 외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로마 시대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날 때부터 노예였는지 또는 뭔가 빚졌다가 사고치고 이래서 노예가 됐는지 어떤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노예였습니다. 바로 오네시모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단순히 종일 뿐만 아니라 그, 그나마 좀 음, 인정받는 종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이름 오네시모라는 뜻은 쓸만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즉, 아, 저 사람 노예인데 쓸만해. 그래서 주인이 이름 붙여주는 거야. 너 이제부터 이름 오네시모라 해. 이제 쓸만하네 하면 너가 와야 돼. 라고 한 거죠. 오네시모는 노예지만 아마 착실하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도망을 쳤어요. 아마 뭐 노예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맞, 맞았든지 또는 기회가 됐든지 어떻게 하든 간에 얼마 만에 돈을 훔쳐서 탁 해가지고 허리에 묶은 다음에 돈을 들고 날랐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돈은 아니고 좀 많은 돈을 소아시아 지역으로 이제 도망, 로마에서 배를 타고 도망쳐서 그쪽으로 간 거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났습니다. 아, 아마 거의 대부분의 생활을 좀 불안해하면서 생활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은 그래도 도망쳐 갖고 나온 그 돈으로 조금은 안정되게 살지만 언제 어떻게 나의 과거를 아는 사람을 만나서 잡혀갈지 몰라 라는 불안이 그 사람 안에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불안을 가지고 살아가던 그 어느 날 오네시모는 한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그 사람이 바울이라는 우리가 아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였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헌신된 마음으로 바울에게 너무나도 바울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서포트해주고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이런 말을 써요. 감옥에서 낳은, 옥중에서 낳은 내 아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연배 차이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비록 내 친아들은 아니지만 오네시모를 나의 양아들처럼 정말 내가 마음으로 낳은 아이야, 내가 입양하고 싶은 그런 만큼의 아이야 라고 글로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오네시모로부터 아마 과거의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아마 고백했던 것 같아요. 오네시모가. 사실은 저는 어, 로마에서부터 또는 골로새, 아마 골로새에 있었을지라 짐작되는데 골로새에 있었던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어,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방심하고 있던 틈을 타서 얼마간의 돈을 가지고 저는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살게 된 것이지요. 근데 바울이 그 오네시모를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 보냅니다. 그러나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편지를 쓰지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네, 빌레몬서입니다. 즉 받는 사람이 빌레몬이고 이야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오네시모, 오네시모입니다. 빌레몬에게 가는 편지를 오네시모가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너무나도 불안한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내가 처형당하진 않을까, 꼭 고문받지는 않을까, 왜 도망갔냐고 잡혀서 죽지는 않을까라는 불안한 마음으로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반면으로 생각해보면 <coughs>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담대한 마음. 아, 어쩌면 죽을 수도 있겠지. 어쩌면 고문받을 수도 있겠지. 그러나 바울 선생님이 어, 소개 편지를 써줬고 더욱이 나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잖아. 나에게 큰일이 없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불안한 마음으로 빌레몬을 만나서 바울의 편지를 전해줍니다. 다행히 빌레몬은 사도 바울을 존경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있었던 부유한 상인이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보고 읽고 감동을 받아서 오네시모를 자신의 동역자로 여기며 사랑하는 형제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썼던 그 부분을 읽도록 할게요. 내가 갇혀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 오네시모를 두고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는 나의 마음입니다. 이제부터 그는 종으로서가 아니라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그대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라고 편지를 적었습니다. 즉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당신에게 피해를 끼치고 정말 최악의 행동을 하고 떠나왔지만 이제는 용서해주고 오히려 용서, 용서해주는 것 그 이상으로 사랑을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당신에게 정말 피해를 끼쳤지만, 당신에게 안 좋은 일을 행했지만 사랑을 베풀어 주라는 것이죠. 용서를 베풀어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나에게 상처 주는 친구를 너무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또는 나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곤 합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똑같이 저주의 말을 하고 욕을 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은 오히려 용서하고 더욱 사랑하라는 마음입니다. 이분은 누구일까요? 지금 피피티로 보이는 이분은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너무나도 긴 이야기가 있지만 짧게 이야기하자면 이분의 두 아들이 어떤 사람이 갑작스럽게 와서 죽였습니다. 제주도에서 민란이 일어났을 때 여수 그 부근에서 그것을 통제하러 가는 사람들 중에서 반란이 또다시 일어나서 그 중에 한 부리가, 한 무리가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아들 죽인 사람을 용서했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을, 자신의 아들을 죽였던 그 사람을 손양원 목사님의 양아들로 받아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왜 이런 사랑이 가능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용서를 먼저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을 보여주셨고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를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미워하는 일 있으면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욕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잊어버리기 바랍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그 말씀만 생각하십시오. 서로 사랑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피해를 끼치고 아픔을 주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용서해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이 모든 일에 사랑으로 대하기 원합니다. 오네시모를 다시금 용서해 주고 받아주었던 빌레몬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에게 거칠게 다가오는 모든 것들을 용서하고 오히려 사랑으로 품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드림어린이 친구들 특별히 세상이 주는 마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마음을 가득 가슴에 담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언제나 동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우리들 마음에 끊임없이 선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정성껏 준비된 봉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이건 뭐야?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특별히 빌레몬의 하인이었던 오네시, 오네시모가 구원받고 해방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 죄 안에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해방되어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삶의 열매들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이 마음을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고, 특별히 자라날 때 그 몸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주여 언제나 함께하여 주세요. 특별히 우리 봉헌이 쓰이는 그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어나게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를 써주시옵소서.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 예배 이후에 실시간 댓글 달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여러분 꼭 댓글에 참여해 주시고, 꼭 힘들더라도 핸드폰을 통해서 또는 컴퓨터를 통해서 꼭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쓰리디 펜으로 만드는 성경 토요스쿨이 열리게 됩니다. 대상은요, 저학년보다는 이제 고학년 사, 오, 육 학년이고요. 아쉽게도 선착순으로 열다섯 명만 모집을 합니다. 신청 방법은 목장 선생님께, 담임 선생님께 신청하게 되고요. 담임 선생님께서 전체 카톡방에 올리는 그 시간과 분을 통해서 선착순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주일 사 주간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될 거고요. 어, 먼저 신청하는 열다섯 명의 친구들에게는 저희가 쓰리디 펜을 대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펜을 대여해서 집에 가져가셔서 가지고 사 주 동안 같이 토요스쿨 하다가 다시 사 주 뒤에 반납하는 조건입니다. 여러분 꼭 많이 신청해 주시고 빠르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세일의 기도에 개근한 어린이들은 출석표를 사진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 목장 선생님에게 제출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제 미리 드라이브 스루로 새벽에 왔던 또는 저녁에 와서 제출한 친구들은 선생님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성경 퀴즈 이후에 댓글로 정답 달아주세요. 네, 추첨해서 선물 증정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댓글 달 때 드림어린이 몇 시, 어느 반, 어느 담임 선생님, 누구누구 누구 어린이, 그리고 그 이후에, 어, 댓글로 그 바로 정답을 달아주셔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만점자에 한해서 우리가 추첨을 들어가니까 꼭 열심히 풀어주시고, 이날 오후 여섯 시 팔 분까지 네, 댓글 보고 추첨하는 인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당일날 오후 여섯 시 팔 분까지입니다.